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의 로마서 육 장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면에 있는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교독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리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걸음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삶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죄에 속해 있던 사람이 예수를 믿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의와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렇다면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까? 받지 못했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는데 그런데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간다. 그러면 그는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까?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이 질문 자체에 모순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 가운데 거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십오 절 말씀이 이 사실을 가르쳐주는데요. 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지금 바울은 문답식으로요, 이 대화 형식을 사용하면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없느니라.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그러니 죄를 지어도 무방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인 것이죠. 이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십오 절 마지막에 그럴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럴 수 없다. 그러면서 이유도 십육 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가 누구에게 속했는지, 그 자신이 누구에게 속했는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까? 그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가 행하는 삶의 모습들을 보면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 삶의 열매가 어떠한가, 그것을 따라서 어디에 속해 있는가가 분명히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죄 가운데 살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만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말씀, 죄 가운데 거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죄 가운데 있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가지는 고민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분명히 예수를 믿으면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않는다고 했는데, 의의 열매, 순종의 열매를 맺으며 산다고 했는데, 그런데 예수를 믿는 우리의 삶에 죄가 때때로 남아있잖아요. 죄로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육신의 연약함으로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갈 때가 우리에게도 있잖아요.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가 아직 죄에 넘어질 때가 있으니 우리의 믿음은 온전치가 않은 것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까? 예수를 믿는다고는 하지만 잘못 믿고 있는 것입니까? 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에서 예수를 믿고 은혜 아래에 있는 자들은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이 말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넘어지는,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데도 불구하고 넘어지는 그런 연약함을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데 믿음이 약해서 넘어지는 이런 것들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무엇일까요? 자, 십육 절 말씀에 가르쳐주고 있는 것처럼 죄의 종으로 자신을 내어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죄의 욕망을 쫓아서 불의의 병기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조금 다릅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서 애쓰면서도 그런데도 믿음이 연약해서 넘어지는 것.
우리가 아직은 온전치 못해서 넘어지는 것과 오히려 자신을 죄의 병기로, 불의의 병기로, 죄의 욕망 가운데 내어주며 죄, 죄의 지배를 온전히 받으며 살아가는 것과 완전 다른 이야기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며 하나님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죄 가운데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런 삶의 모습이 예수를 주로 고백한 사람은 더 이상 없다. 이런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그런 하나님 없는 자신이 왕되어서 살아가는 죄의 자리에서 더 이상 살아가지 않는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를 시작하는 일 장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좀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조금 넘기셔서요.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어제 확인해 보았던 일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일 장 십팔 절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여기 이제 죄를 범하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들의 특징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다는 것이죠. 진리를 거부하고 불의 속에서 살아가기를 즐겨하고 그 쾌락 속에 뭉개고 있는 그런 죄 가운데 있는 인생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에게 나타난다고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그러니까 악한 행동으로 진리를 거부하고 거절하는 사람들, 진리를 싫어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모든 경건하지 않음이죠. 모든 불의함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경건치 않음, 경건하지 않음이라는 단어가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경건하지 않음. 제가 영어 성경을 보니까 godlessness라고 되어 있습니다. godlessness. 신이 없다라고 믿는 것. 시 경건치 않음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믿고 살아가는 것이 경건치 않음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불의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분명한 삶의 열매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때때로 비록 인간적인 연약함이 있어서 넘어질 때가 있지만, 잠깐 유혹에 넘어가며 죄의 길에 들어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곧 다시 일어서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심 앞으로 돌아오며 다시 믿음을 붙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믿음에 우리가 견고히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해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의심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걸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왜 내가 자꾸 죄에 넘어지지? 왜 내가 자꾸 죄에 실패할 때가 있지? 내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져 가는 과정 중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것이죠. 죄 가운데 우리가 뭉개고 있는 그런 삶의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이미 돌이켰고 이미 돌아섰고 우리의 삶은 이미 방향이 달라져 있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는 것. 이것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믿음의 고백 속에서 이제 바울의 외침은 십칠 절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훈의 본을 순종하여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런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종을 해방하시고 의의 종으로 부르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의의 종으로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은 이십이 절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내용이죠. 오늘 본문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어떤 죄의 심판과 진노의 자리에서 어떤 하나님 백성의 자리로 우리가 옮김 받았는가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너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아마도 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교회 성도들 안에도 이런 갈등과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삶의 자리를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실패할 때가 있고 그런 가운데 낙심하기도 하고 또 염려하기도 하고 내가 구원받았는가 갈등하면서 의심하기도 하고 그랬던 성도들이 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와 있다. 영생의 자리에 들어와 있다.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기억하고 붙들며 이 땅을 살아가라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분명히 살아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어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지 않으셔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믿음의 길로, 거룩함의 길로 성화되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때로는 넘어짐이 있고 때로는 실패함이 있고 때로는 쓰러짐이 있을지라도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함으로 빚어가신다. 당신의 백성으로, 당신의 자녀로 빚어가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또 이 믿음의 걸음을 견고히 걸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로마서 칠 장 보시면 바울이 계속해서 이제 갈등합니다.
아멘.
자신에게도 이런 고민이 있었다는 것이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요. 이 대사도 바울도, 예? 마음 가운데 죄와 육신의 법이 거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거하면서 이 두 가지 마음이 싸우고 있다. 그런 삶의 자리에 내가 서 있다. 사실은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이런 갈등이 전혀 없습니다. 사실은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구원받았나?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나? 이런 사실 자체가, 이런 생각 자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자연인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은혜 가운데 서 있지 못한 사람, 이런 갈등 자체가 없는 거죠. 영적으로 잠들어 있기 때문에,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민이 전혀 없는 거죠. 우리에는 내적인 이런 고민이 있다는, 이런 의심이 있고 이런 씨름이 있다는 이 자체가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와져 계시고 믿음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고 진행되고 있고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믿음을 흔들림 없이 굳게 붙들고 오늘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더 이상 죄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 아래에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래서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견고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